안녕하십니까. 어, 자유경영원 Moon Keun Chan입니다. 오늘 그 하이에크 자유헌정론 제십일 장에서는 법치의 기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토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치, 에, rule of law라고 그랬죠. 법에 의한 지배, 에, 법에 의한 지배하고 이제 반대를 어떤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한다라면은 인치, 권력자가 자의적인 어떤 변덕 이런 거에 의해서 통치를 하려고 한다라든지 하는 것이 이제 인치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법, 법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어떤 그 보편타당한 그러한 법이 아니고, 어, 누구를 편들기 위한 어떤 목적을 어느 그룹, 특정 부류를 위한 그런 그 목적을 가진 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법이라 하더라도 이건 참된 법이 아니죠. 그렇다면은 그런 법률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법치가 아니고, 물론 실정법이라고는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어떤, 어, 한국 사회가 있다라고 했을 때 한국 사회의 제도를 구성하는 실정법이 있죠. 뭐 국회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모든 법들, 실정법들이 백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백 모두가 이 법치를 구성하는 올바른 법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컨대 이 헌법이라고 하는 더 큰 태, 저 일반법에 의해 가지고 이걸 쭉 필터링을 했을 때, 아, 법답지 않아 가지고 전부 없애버려야 될 것이 매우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런 거를 예, 안 했으니까 그렇지, 그렇게 다 해서 걸러내면은 법치에 해당되는 법은 과연 전체 백 중에서 얼마나 남아있을 것인가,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의미에서의 그 법치입니다. 실정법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법다운 법, 그런 거에 의해서 다, 에, 이제 룰이 되는, 통치가 되는 그러한 그 체제를, 에, rule of law다, 법에 의한 지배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아, 모든 법을 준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뭐, 그 법을 준수한다라는 의미는 이 법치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혼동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자유라고 하는 개념도 마찬가지지만 이 법치, 이거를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그 영국에서 이것이 정비가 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십칠 세기에 영국에서 개인의 자유라고 하는 그 부분서부터 이제 같이 연결이 돼가지고 이 법치가 정비가 됐다. 물론 영국에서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죠. 영국 사람들이 물론 다른 그 프랑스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유럽 대륙에서 있었던 그 역사, 그리스, 로마, 그 다음에 중세, 중세 후기의 그 르네상스, 이런 역사를 쭉 통해 가지고 이 아, 사람들이 살면서 이제 그리스 시대 같으면은 그리스의 민주주의도 있었, 있었고요. 아테네 민주주의, 그 로마의 공화정, 이런 속에 어떤 그 법 체계들이 다 있었죠. 그런 거를 에, 유럽 사람들이 이제 그 학자들이 그런 걸 이제 쭉 공부를 하면서 이 법, 법치라고 하는 개념이 이렇게 에, 역사를 가지고 있구나. 그리스 시대에는 이렇게 적용이 됐었고, 이것이 어떤 식으로 로마에서 또 어떻게 발전이 됐고, 뭐 또 이제 그 중세에서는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됐고, 이런 역사를 쭉 그 공부를 하면서 자기 나라의 법치 개념도 만들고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 의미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이제 한국 사회에 살면서 우리나라의 그 정치 이념이라든지, 아, 이런 제도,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혼란을 느끼고 어느 때는 좀 어수선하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그 불가피한 점이 에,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그 그러한 그 역사적인 토대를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남의 거를 기성품을 갖다가 이렇게 에, 그냥 쓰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좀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하려고 하면은 그리스, 로마, 뭐 중세 이런 그 세계사도 같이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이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유럽 사람들이 자기 그 나라에서, 거기는 뭐 같은 그 뿌리니까 그 나라에서 살면서 느끼는 거하고는 또 다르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그 조건 속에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만 이런 그 민주주의 개념이라든지 법치, 자유 이런 거를 어, 나름대로 우리가 이렇게 발전을 시킬 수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십칠 세기 영국에서 이제 개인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싹트기 시작이 됐죠. 개인의 자유. 그럼 중세 때는 자유가 없었느냐? 중세 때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사실 자유가 더 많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근대적인 의미의 개인의 자유 이런 건 아니고요. 특권적인 그런 자유, 뭐 귀족 중심의 어떤 사회인데 특권으로서 어떤 그 길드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특권을 부여를 하면은 그 사람들이 그 특권을 받은 만큼 자유가 생기는 이런 의미에서의 그 자유는 있었지만, 근대적인 의미에서 각 개인이 오늘날 우리가 자유체제에서 누리고 있는 그런 의미의 이 자유하고는 좀 다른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공부를 논의를 하고 있는 주제는 이 자유체제하고 법치라고 하는 그 개념하고가 불가분의 그런 관계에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 자유라고 하는 그 이전에 이 법치가 더 중요하고 하나의 그, 에, 기초공사가 돼야만 자유가, 아, 성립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세 역사에서 보면은 중세 초기의 사람들은, 아, 법이라고 하는 거는 신만이 만드는 것이다. 사람이 과-, 감히 이 법을 만들려고 생각을 하는 것은 이거는 좀 터무니없는 죄다, 반역이다, 이렇게까지 예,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뭐 입법이니 해가지고 법을 뭐 입법부에서 막, 막 양산을 해내죠. 막 쏟아져 나오죠. 뭐 지역구에 가가지고 나는 법을 몇 개나 이렇게 발의를 했습니다 하고 자랑하고 뭐 이런 식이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사실은, 어, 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마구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 역사만 좀 알아도 이건 터무니없는 일이다 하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법은 원래는, 에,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고 신만이 만드는 것이다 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에, 뭔가 이렇게 사회가 점점 발전하고 복잡화되고 이렇게 하면서 좀 더 체계 있게 정리를 할 필요성도 있었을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절대 왕정, 이 절대 왕정 하면은 중세 시대 때 보면은 그, 에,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오는 과도기에 절대 왕정의 시대가 있었죠. 그 왕, 절대 그 왕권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법을 갖다가 정비할 필요도 있었지만, 뭔가 이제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는 목적으로 이것을 조금, 어, 쓰기 위해서 이 법을 이용을 했다. 그런 시기가 좀 있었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때 입법의 기능이 본격적으로, 어, 어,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인 입법이 중세 때, 중세 때 시작이 됐던 것이죠. 에, 자, 그래서 오늘 그 공부를 할 내용은 순서가 이제 영국에서 이런 그 법치 개념이라든지 자유 개념이 이게 이제 십칠 세기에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아, 이거를 어디서부터 어떤 기원을 가지고서 이것을 이제 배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는 이제 그리스, 로마, 중세 뭐 이런 데서부터 이제 배웠겠죠. 그래서 오늘날 법치의 개념을 구성하고 있는 그 몇 가지 키워드들, 아, 이런 거를 이제 그 시대별로 어, 좀 한번 살펴보는 그런 내용을 좀 어, 여러분하고 같이 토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그리스의 그, 어, 역사를 보면은 아테네에서 민주주의가 꽃을 피웠었죠. 아테네에서. 그래서 솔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그 민주주의 개혁을 하면서 아테네 민주주의가 생겼었는데, 그때 당시에 아, 우리가 생각하는 현재 민주주의, 대의제 민주주의하고는 좀 다르지만 직접 민주주의 제도가 이제 아테네의 그 민주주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에, 이때 법치라고 하는 개념으로서 이소노미아라고 하는 그런 말을 이제 썼다고 그래요. 이소노미아. 이소노미아라고 하는 그 개념은 뭐냐면은 모든 사람에게 법의, 법의 평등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소노미아. 그래서 이것이 십육 세기 말에 아, 이탈리아 라틴 말에서부터 영국으로 이제 그 번역가들이 이 말을 수입을 해가지고 이거를 쭉 써오다가 나중에 이것을 권리평등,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아, 이걸 말을 갖다가 법 앞에 평등이라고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equality before the law, 예, 법 앞에 평등. 그거보다는 에, 법의 정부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Government of law. 이렇게 법에 의해서 이렇게 통제가 되고 있는 정부다 하는 것이죠. 무소불위의 자의적인 정부가 아니고 그런 그 용어도 많이 쓰이고 하다가 나중에 이제 에, 법의 지배, 우리가 지금 법치라고 하는 그 개념이죠. Rule of law라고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 아이소노미아라고 하는 단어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이것이 뭐 이제 예, 법 앞의 평등, 그 다음에 법의 정부, 이제 마지막에는 법의 지배, rule of law, 이런 식으로 그 단어들을 쭉 써오는 것이 이게 변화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리스 로마 시대 때 아이소노미아라고 하는 그 개념, 하이에크가 설명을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것이 법치의 그 오래된 개념인데 이것과 민주주의는 어떤 개념이, 어떤 식의 그 연계가 있느냐면요. 법 앞에 평등이다. 아, 그러면은 모든 사람이 에, 법 아래에서 평등하니까 그 그리스 아테네의 민주주의라 하는 것, 공화정, 로, 로마 시대 때 공화정도 마찬가지고 이건 시민들이 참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은 법 앞에 평등이니까 내가 정부를 구성할 때 이 시민들도 시민들도 동등하게 좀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 어떤 그 권리를 좀 에, 그 나눠 갖고 동등하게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발전이 됐죠. 이게 이제 민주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부의 참여. 그러니까 민주주의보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개념보다 아, 법치라고 하는 개념이 먼저죠. 그리고 이제 그 이 아리스토텔레스나 이런 학자들이 분명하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아, 민주주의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이 법치라고 하는 개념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아, 이런 최고 권력을 염두에 두고 있는 자는 반드시 법에 의해서 통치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라든지, 법이 아닌 국민이 통치하고 모든 것을 다수결로 하는 그러한 그 어, 정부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 아리스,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법에 의한 통치가 아니고 모든 거를 시민들이 다수결로 그때그때 의논해가지고 다수결로 이렇게 정하고 통치를 하고 하면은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는 야, 이게 아, 민주주의의 정말 꽃이구나, 굉장히 그 민주주의의 발전된 모습이구나 하면서 아, 좋아할 수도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직접 민주주의의 꽃이다. 그런데 사실은 그때 이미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거는 아주 문제가 있는 것이고 이 법에 의해서 통치가 돼야 된다. 그런 법에 의한 법치가 되지 않고 오로지 다수결로 모든 그 중요한 문제들을 다수결로 결정하는 그런 정부는 아, 아주 한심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비난을 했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천 년도 더 된 그런 오랜 그 유럽의 그 역사 속에서 벌써 오늘날의 그 정치 제도보다도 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현대 오늘날의 정, 그 어떤 환경 속에서 살고 있지만 이런 법치 개념이 어, 지켜지지 않으면서 어떤 자의적인 권력에 의해서 아주 중요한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라든지 하면은 이천 년 세월을 헛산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 걸 보면은 좀 상당히 부럽기도 한데, 이제 영국에서 이제 그 민주주의라든지 자유라든지 이런 것이 싹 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된 것이 아니고 이런 그 유럽 대륙에서 어, 그리스라든지 로마라든지 하는 그 문명의 어떤 흐름, 역사 이런 거를 쭉 어, 피부로 느끼면서 공부해가면서 어, 다듬고 다듬고 했는 그 결과가 예, 자유고 법치고 민주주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아, 이것이 조금 어려운 것은 우리는 그렇게 돼 있는 것을 갖다가 기성품을 아, 잘 이해도 하지 못한 채로 갖다가 썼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법치라고 하는 개념도 이 뿌리가 깊지를 못하고 아무거나 만들면 다 법인 줄 알고 이제 이렇게 그 이해의 그 정도가 예, 다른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 이런 그 부분도 같이 한번 우리가 자꾸 토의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결국은 민주라고 하는 그 민주라고 하는 법 부분이, 민주제라고 하는 부분이 이 법치에 의해서 제어가 되지를 않으면은 이거는 중우정치밖에 되지를 않는 것이죠. 아리스토텔레스가 하는 얘기는 바로 그거예요. 민주제가 법치로서 제어가 되지 않는 그런 민주제는, 민주주의는 중우정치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